정크랫은 좀 음. 얘네 애쉬, 우양, 메이, 시그마 있어요?
조심해. 넌 멀쩡하다. 징징거리지 마.
얘네 메이 벽 없고
적을 발견했다.
시그마 오심. 위에 메이 벽,
내가 지원.
시그마 일 밴.
널 쓰러지게 두지 않을 거야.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
얘네 힐 밴 없고 시그마 여기.
적이 여기 있다. 널 회복시켜.
우리 오리사 쪽 시그마.
재장전 중이다. 똑바로 서.
아유, 아유 손가락이 왜 이렇게 뚱뚱하지? 에임도 하나도 안 맞고.
내가 지원하. 도움이 필요하다.
나노 있음.
난 여기 있다. 계속 싸워.
시그마 일 밴.
넌 강해졌다. 돌격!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시그마 원.
나는 무적이다. 치료해줘. 상처에 소금을 뿌려주지.
나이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다. 적을 발견했다. 여기 조심해. 내가 지원한다.
나이스.
적이 여기 있다. 화물 확보. 움직이자.
마우가 반피. 오, 좋은데?
실증폭. 보루스의 눈이 너희를 지켜.
애쉬 반피.
똑바로 서.
치료를 부탁한다.
생존 살아있는 느낌.
내가 지원한다.
힐 밴 없음. 시그마 힐 밴.
주는 건가? 내가 엄호함. 몰아붙여.
자비를 보이지 마.
훨씬 나.
Merci.
나노 있음? 몇 빠져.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
작전이 방금 해제되었습니다.
나이스. 어, 우리 하나 쏘면. 힐 안 돼요. 시그마 필. 시그마 너시? 까비? 나노 있음?
나노강화제 준비됐다. 돌격하면 내가 지원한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우리 아무도 안 떴음.
혼자 싸우는 것도 이제 지쳤어.
장전.
너희를 지켜본다.
시그마 힐 밴.
몰아붙여.
까비. 나노 있음.
나노강화제 준비됐다. 돌격하면 내가 지원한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우리 아무도 안 떴음.
혼자 싸우는 것도 이제 지쳤어.
장전.
너희를 지켜본다.
시그마 힐 밴.
몰아붙여.
에이씨. 뭔가 잘 안 풀리네. 힐러 감이 너무 없다 지금. 침착하게 딱 에임 되고 스킬을 딱 쓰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딱 보고 수류탄 보고 수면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냅다 그냥 에라 맞, 맞아라 그냥 던지면 맞겠지 이런 식으로 하니까, 아니 눈으로 인지는 되는데 몸이 안 따라주네.
아직도 검술을 연마하는지 어머니가 궁금해하셨어요. 음, 생각 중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어제는 귀는 귀는 들리는데 몸은 안 따라주더니.
날 믿어. 난 강해졌다. 돌격해! 나는 무적이다. 치유 차단.
전부 다 힐 밴?
적 발견.
내가 엄호하고 몰아붙여.
연인, 모두의 길을 밝혀줘!
시그마 힐 밴?
그거 아파 보이는데? 항상 경계.
적을 발견했어요.
적을 포착했다.
뭐야?
아리아서
난 여기 계속 싸워.
치료해줘서 고마워요.
한조 올라오는 거 조심.
넌 멀쩡한.
한조 왼쪽.
항상 경계.
적 발견. 저쪽이에요.
널 회복시켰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나노 있음.
여기 한 명 있어요. 여기 위협 감지. 적 발견.
여기 애들 와요.
여.
도움이 필요하다.
똑바로 서. 마침 필요했는데.
나이싱? 뭐 할까? 친구들아, 리장? 헐. 아니, 이럴 거면은 민주주의가 왜 있노?
아!
<laughs> 아니, 뭐, 뭔 소리야 이거. <laughs>
김보 오렴. 아, 씨발.
파이팅 해보자.
마가 꼈다.
라마트라? 와, 또 라마, 라마네.
아, 하필 또 라마야. 아, 미치겠어.
어쩌냐.
아, 씨발 들어갔어. 돌진하는 거.
여길 통과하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케어 돼?
우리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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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탱커 보는 중.
할만한데요? 탱커, 탱커, 탱커.
미안해요.
나이스.
제 비행 경로를 부셔서요.
캐리.
나이스. 거점 밟는 중.
제가 도울게요.
아, 씨발 탱커 벌써 갔어.
어이, 뭐야, 우리 라인.
어? 아, 하나 잘랐어.
레전드.
야, 화물 한 명만 밀어봐봐. 이거 우리가 물릴 수 없어.
오케이, 제가, 제가 밀, 밀게요.
반갑습니다.
메르시님 따라가실? 파라?
좀 나아지셨나요?
옥상 준호?
싸가, 싸가지 없는 애들 위에 많다.
우리 라인 케어 안 될 텐데, 저거.
이거 살린다고? 이야. 이브레 진짜 케어 오졌다 이거.
나이스인데. 옥상 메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진찰을 시작합니다.
메르시아 가자!
왼쪽 위에 솔저?
으시야 나 따라오너라! 피가 십육이다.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오 씨발. 사방 팔방에서 쏘네 개새끼들. 어디야 키리코 씹새끼 이거.
키리코 뒤에.
싸가지 없는 새끼.
우리 궤도도 있음.
왜 들어가지 마 이 개새끼야. 아 이거 매.
이제 궤도에 올랐다고요.
아!
우리 겐지 쪽에 메이 있나 본데? 솔저 여기.
저기에요. 이게 도움이 될까요? 적을 발견했어요.
이걸 부활시켰노? 야 이거 저 준호공에다가 쓸게 내가.
이거 써야겠는데?
입니다. 야미 야미.
피할 수 있나? 어, 자, 다 잡았다. 나이스.
제가 고칠게요.
야 준호 씹새끼 어디 갔어? 내게 기쁨을 준호.
벤처 조심.
절멸 절멸.
아쉬운데?
아때 왜 뒤져?
오, 라인님.
방패 들어 이 개새끼야.
<laughs> 앞에 썰자, 반피. 나이스인데. 이속 드림. 쓰리, 투, 원.
야 벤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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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처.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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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나 궁 쓸 거야.
확인, 확인, 확인. 케어해드림.
내게 기쁨을 준호.
<laughs> 어, 준호 나이스.
씨바스 간다 씨바스.
좋아, 한 번에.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좋아, 죽이겠다.
해저드다 해저드.
벽 빠지고. 캐서디. 나이스, 서열 정리.
나이스. 야 왼쪽 밀자.
확인.
우리 라인한테 다 간다.
야, 라인 어디까지 가냐?
했어요. 조금만 버텨요.
아, 씨부레.
이게 도움이 될까요?
형 왔다.
무슨 감지?
겐지 노질풍?
저기에요.
힐 되냐?
조심하세요.
힐은 됨.
속도를 높이자고요.
석양 석양 석양.
방향 조심.
아, 나무에 꼈어, 씨발.
케어는 됨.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해볼만한데? 진짜 해볼만한데? 와!
어!
좀 아깝다.
약간 아깝다. 까비.
궤도광선이 준비됐어요.
궤도는 있음.
너무 파라 팟지 나오면 존나 웃기겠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해저드궁 슬슬 조심해야 되는데?
속도를 내볼까요?
나이스 겐지. 해저드 정면 오른쪽.
야, 그 맥크리 그쪽으로 간다. 이 층으로. 개새끼야, 이거 방탄유리야, 이 개새끼야.
일리아리.
방 안에 준호. 자,
겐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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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원.
나에게 기쁨을.
얘네 해저드궁 빠지고, 일리아리 궁 빠지고, 일리아리 바꾼다.
여기 저기에요. 좀 나아지셨나요? 이쪽에 저기에요.
야, 라인이 죽겠다.
모이라가 뒤돌아가지고
위기다.
망했네. 걔도 끊겨버렸네. 까비.
도망가!
허둥지둥하면 안 돼. 난 괜찮아.
빨리 쓸걸.
마, 바티스트 이 층 온나, 일로.
가자, 가자, 가자.
궤도에 온 걸 환영해요.
응, 머리 긁기, 머리 긁기, 머리 긁기.
조졌는데.
좆됐다. <laughs> 나 한 둘 잘랐다.
바리케이드를 계속 밀게 둬선 안 돼요.
얘네 에코 조심. 그래, 오른쪽. 역행 없고.
내가 어머하지. 몰아붙여.
지금 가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나 일, 아나 필.
한 놈, 한 놈 세웠다.
자리 슬립. 에코 원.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이거 화물 트레님이 밀어줄 수 있나? 우리 캐서니님이 지금 화물인데.
내가 어머하지. 몰아붙여. 저기 여기 있다.
저 부착.
적을 발견했다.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
윈스님 나노 가능.
넌 강해졌다. 돌격해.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저기 여기 있다.
바스, 바티필.
몸뚱이 엄살 부리지 마.
정면에 바스 조심. 나이스.
적을 포착했다. 내가 지원한다. 침입 차단. 저기 여기 있다.
윈스필.
날 믿어.
나노 있는데 이거 한턴 흘리고 가죠? 막턴인데.
이게 필요할 거야. 난 여기 있고.
나노 윈스?
넌 강해졌다. 돌격해.
벌써 다 좁다.
이쪽으로 열세다.
혹시 마지막 턴 말하는 거예요? 마지막 턴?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일단 게임하죠.
그거
뭐 서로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 일단 게임합시다.
좀 아프겠네.
아나 힐 밴?
적을 발견했다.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
트레슬립.
목표를 재웠다. 적이 여기 있다. 나라고 봐주는 건 아니겠지, 젊은이. 적을 발견했다. 지원 고맙고. 재장전한다.
지지.
남은 시간 육십 초.
여기서 한조가 잘려서 한 턴 빼고 하자고 내가 콜을 했는데 그리고 우리 윈스 개피어서 힐 주고. 수비 때 니가 아니 이거 가지고 말라 죽는다고 하면은 곤란한데? 지가 계속 비볐구만. 아니 이거 가지고 얘기를 한다고? 한 턴 빼자고도 얘기를 했는데? 위도한테 뛰면은 될 것 같은데? 쓰리, 투, 원, 고? 겐지 원. 볼필. 나이스. 위도 여기 숨어있었나? 어디냐? 여기 위도. 나이스. 우리 천천히 해야 돼. 우리 탱커 없음. 나이스. 거점 틀에 조심. 오른쪽. 그니까? 나이스. 비빌게 루시우? 루시우만 못 비비게 하면 못 비빔 얘네들. 나이스. 지지용. 아유, 터치를 못한 게 너무 아쉽다. 육 승 사 패. 마스터 오네. 아유, 오늘 방송도 쉽지가 않았다. 내일 방송은 아마 탱커? 탱커 매치? 아유, 이 끔찍한, 끔찍한 굴레에서 좀 벗어나고 싶다. 이 솔큐 지옥. 빠이빠이.